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미놀타 카피오스 백오십 에스 카메라 설명 좀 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어, 이게 이제 알루미, 알루미늄인가? 화이트가 가벼, 전면이 금속 재질이에요. 네, 그 다음에 굉장히 초소형으로 나온 어, 백오십 밀리미터 줌 카메라고요.
확보돼 있어서
네, 어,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던 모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이 미놀타의 후기형 카메라로 되게 그, 그러니까 컴팩트 카메라 성능이 되게 집약된, 예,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배터리는 이 측면에 하단에 보시면 이제 배터리 넣는 게 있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열어주시고, 자, 여기 씨알 일일삼 에이 배터리 하나 들어가고요. 배터리를 넣으면 뭔가 이제 그 시동 구동음이 나면서 영이 되, 들어갔다 사라져요. 영이 이제 카운터가 만약에 필름이 있으면 카운터를 표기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겠죠. 자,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필름은 이렇게 오픈, 오픈 위치로 하셔가지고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씨,
흐!
왜 안 열려?
아, 죄송합니다.
네, 밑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틱 소리가 날 때까지 잡아당기면 네, 열려지는, 열려지죠. 이렇게. 네. 자, 여기 보시면 렌즈도, 뒷면 렌즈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필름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걸쳐만 놓으시면 돼요. 스풀에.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평평해지고, 이 필름이 보시면 이 직선 단면이 있어요. 이렇게. 네. 이게 이렇게 딱 들어오게끔, 이게 이렇게 올라오, 올라온 상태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뚜껑을 닫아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자동으로 얘가 필름을 감아서 숫자가 일이 떠요. 그죠? 그 다음 없어져요. 꺼져 있는 상태니까. 그러면 이제 on off 버튼 누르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지금 첫 장이 준비가 된 상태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아무거나 한번 찍어 볼게요. 아무거나 한번 찍어보면 빠르게 에이에프가 이렇게 되면서 찍고 나서 숫자가 이가 되죠. 그러니까 이 필름 카운터 숫자는 이를 뺀 게 어, 촬영한 컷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오토 플래시 모드, 그 다음에 이제 기본이 이 적목 금지 느낌이 있어요. 아니 뭐야, 아이콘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그냥 인물을 찍으면 어두운 데서는 자동으로 플래시가 터지고 어, 눈이 안 빨개지게 이렇게 기능이 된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 사진을 찍으면 이런 식으로 플래시가 중간에 세 번 정도 튀어요. 그래서 눈이 이제 적응을 해서 빨간 불빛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럼 이제 플래시 모드를 어떻게 바꾸냐, 한번 눌러주시면 에, 바로 플래시 강제로 돼요. 항상 켜는 거예요. 플래시가 항상, 항상 켜는 거. 한 번 더 눌러주면 플래시 금지. 그죠?
네, 굉장히 빨리 에이에프를 잡고 이렇게 들어가죠, 렌즈가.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건 나이트 씬, 밤에 인물 찍을 때 플래시가 터지는데 눈이 안 빨개집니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플래시가 없는 상태에서 플러스 일 점 오 스탑 역광 보정을 해주, 아니 역광이래, 노출 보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어 본인이 이제 흔들리지 않게 내가 잘 찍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서 어 예쁜 사진 찍을 수 있는 카메라는 거의 없어요. 네. 감도 한 사백짜리 쓰시고 필름을 어 역광 보정, 아니 역광 보정이 아니라 노출 보정, 플래시 없는 상태에서 이 기능을 쓰시면 조금 셔터 속도가 조금 더 길어져요. 네. 그렇게 해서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기능이 이제 약간 고급 기능이에요. 플래시 없을 때 플러스 뭐 한 일 점 오 스탑, 두 스탑 이렇게. 또는 이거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역광에서, 역광에서 인물 찍을 때 쓰셔도 돼요. 역광에서. 예. 자, 그 다음에 한번 눌러주면 이 기본, 기본 오토 세팅이고, 네, 한 번 더 눌러줬을 때 이제 정목 금지 기능이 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self timer, self timer는 이 옆에 버튼 눌러서 찍으면, 자, 이게 지금 깜빡이죠, 빨간 게. 네, 그래서 얘가 이제 십 초 동안 깜빡이다가 사진을 찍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럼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연속 촬영 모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뭐야, 리모컨 사용할 때 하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데이트 버튼 있죠. 데이트를 누르면 이게 깜빡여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백이 이제 점선으로 나오면 사진에 날짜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지금 계속 깜빡이죠. 이거는 어떨 때 설정을 하냐 하면 카메라가 꺼졌을 때 데이트를 한번 눌러보세요. 네, 이 미놀타 이 후기형 시리즈들이 데이터백 설정은 카메라가 꺼졌을 때 데이트 한번 누르고 select adjust예요. Select 버튼 누르면 깜빡이죠. 그때 어, 옆에 adjust 여기 두 번째 버튼으로 눌러서 연도와 어, 이걸 맞춰주시면 돼요.
고색의 가무트 먼저 들으신 곡은 박동영님이 청해주신 골든이의 춤추는
이해가 되시죠? 네. 근데 이제 보통의 그 구십 년대 카메라들은 어, 팔, 구십 년대 카메라는 그 데이터백 날짜 세팅이 이천십구 년까지가 끝이에요.
오늘 출근하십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끝이에요.
반가워요 하셨고, 또 생클
그래서 내년에 지나면 어, 내년이 되면 천구백팔십구 년으로 아마 바뀔 거예요.
반갑습니다.
팔십 년대로.
오늘 생생클래식하고 생생하게 오월 이십사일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후기형이잖아요. 그래서 자, 연도가 어, 언제까지 표기되는지 한번 눌러볼게요.
오늘은 미리 예고해드린 대로 피아니스트 임종혁 씨가 잠시
이십 년, 네, 이십구 년까지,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용 가능한 데이터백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신곡에 대해서
왜냐면 이게, 이거는 이제 제작 연도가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한 삼십 년 보는 거죠.
혹시 궁금하신 점 혹은 신청곡 있으시면 문자로 구삼육일 번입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제 내가 데이터백을 후기, 아이고, 데이터백을
우물정자 번 짧은 긴 글 오십 원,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습니다. 인터넷 라디오 콩이나 모바일 라디오 콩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따로 문자 주시지 않아도 채팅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고요.
열, 어, 엄청나게 애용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이런 후기형 카메라들 쓰시면 되겠죠.
인터넷 홈페이지 사연과 신청곡 게시판은 어, 활짝 열어놨습니다.
몇이지? 하여튼간 시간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긴 글 남기실 수 있고 원하시는 곡 있으면 그 곡 좀 또 넘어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표기된 대로 사진에 찍히는 거죠.
원하시는 원하시는 메시지를 함께 적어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설명을 너무 길게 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 카메라는 저기 뭐야, 반셔터가 먹어요.
그러면 저희 잠시 뒤에 오늘의 오늘의 임동혁의
반셔터를 눌렀을 때 램프가 딱 들어와요. 근데 두 개가 다 고정됐을 때 찍으면 돼요. 지금은 엄청 가까이 맨바닥을 보고 찍고 있으니까 에이에프를 못 잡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이 번 C단조 작곡자 팔 번 대악장 네덜란드 임동혁과 알렉산더 레베데프가 지휘하는 비비씨 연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플래시가 들어오면, 아, 밑에 이제 주황색이나 빨간색 버튼이 램프가 보이면 초, 플래시가 항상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내가 플래시를 한번 끄고, 플래시를 끄면 두 개 다 깜빡이네. 네. 이게, 이게 깜빡일 때는 플래시가 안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먼 데를 보고 반셔터를 살짝 누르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뷰파인더 보실 때 이 램프가 깜빡이는지 안 깜빡이는지가 보이니까 에이에프 같은 거 잡을 때 이렇게 고정이 되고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zoom in zoom out 버튼이죠. 엄청 빠르게 늘어나죠. 네. 굉장히 잘 만든 카메라고, 네, 가벼워요 일단. 네. 그 다음 하단에 보시면 어, 여기 파노라마 스위치가 있어요. 이걸 이렇게 젖히면 위아래 화각이 예, 잘리는 거죠. 그래서 파노라마 샷으로 찍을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참고로 이 카메라는 필름이 들어있으면 이게 on off가 이게 아마 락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안 열려요. 필름이 안에 들어있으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자동 카메라니까 이 카운터 숫자가 삼십칠이나 삼십팔이 되면 삼십, 서른여섯 장 또는 서른일곱 장을 찍은 거기 때문에 알아서 다 찍을 때까지 찍으시면 윙 소리가 나면서 되감기가 되는데요. 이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숨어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이제 필름 강제 감기 버튼인데 이거를 제가 이제 리뷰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면 지금 몇 장 찍었던 거 간에 그냥 감아버리는 거죠. 필름을 강제로. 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끝나고 어, 숫자가 이제 영이 돼서 이게 밑에 이제 필름 빼라는 깜빡이는 그게 보이면 이걸 이렇게 내려서 필름을 여, 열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맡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강제 감기 버튼은 촬영 중에 눌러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숨어 있는 게 보통이고요. 네. 다시 이제 뭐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네. 그래서 굉장히 작동감도 빠르고 음, 컴팩트하고 사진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카메라니까요. 네, 한번 써보실 만하고 여행 때 굉장히 좋아요. 저도 이제 여행 갈 때 몇 번 가져간 적이 있는데 되게 만족도도 높고 그런 카메라니까요. 네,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